인슈컨설팅 정화식입니다. 언택트 영업 노하우. 2019, 20, 21 코로나가 왔죠. 이제 22년이 됐는데요. 아직도 언택트 영업을 궁금해 하시고 모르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건 아니다 싶어요. 자, 오늘은 언택트 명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하나만 더. 플랜 두 C라는 앱이 있는데요. 이것도 노하우로 들어갑니다. 자.
이 세 가지만 하면요, 거의 매일 상담이 들어옵니다. 네, 믿으십시오. 자, 봅시다. 지난번에 카톡 생일 했으니까 오늘은 언택트 명함 할 겁니다. 언택트 명함은 제가 명함에서 착안한 거예요. 그냥 명함에서. 그러니까 제가 만든 물론 이제 디지털 명함, 전자 명함 이런 개념들이 있는데요. 이 언택트 명함은 제가 만든 명함입니다. 그렇죠. 제가 만든 명함을 이제 홍보하는 것도 될 수 있는데, 어쨌든 잘 들어보세요. 코로나 때문에 고객을 만날 수가 없어서 언택트한 영업을 찾고 있는 분들 많죠? 언택트 명함 꼭 써보시기 바랍니다. 언택트 명함은 어떤 팀장님이 저한테 명함을 보내오셨어요. 그런데 그냥 명함을 사진 찍어서 보내주신 겁니다. 이게 뭐 별다를 게 없죠. 근데 물어보셨어요. 고객한테 이렇게 명함을 이렇게 그냥 사진 찍어서 보내면 될까요? 아주 기본적인 초보적인 질문, 하나만한 질문이었을 텐데 제가 그걸 보고 가만히 있어보자. 명함을 이렇게 보내면 누구나 똑같이 보내는 거잖아. 이건 아닌 것 같아. 차별화해야 되는데 영업이란 것은 차별화해야 돼요. 차별화. 어떻게 차별화할 거냐. 그래서 제가 개발에 돌입했죠. 언택트 명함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만남용이 있고요. 월간 고객 관리용이 있고요. 계약 축하용이 있습니다. 나중에 여러분이 자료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핸드폰에 이렇게 다 들어가는 거예요. 제가 이 명함을 개발하면서 정말 현장에 계신 분들을 위해서 만들었습니다. 저는 이 명함이 정말 잘 만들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핸드폰에 딱 보면은 이렇게 뭐 사진도 있고 명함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이 언택트 명함은 반응형 명함입니다. 그리고 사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명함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하는 일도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ARS 전화번호도 있습니다. 누르면 걸리는 그런 기능입니다.
고객에게 정말 체험해보지 못한, 지금까지 체험해보지 못한 경험을 하는 겁니다. 이것을 만들게 된 여러 가지 그 원리는 있는데 거의 30여 가지의 원리가 있습니다만, 여러분들께 이제 활용하는 방법만 잠깐 알려드릴게요. 첫 명함은 고객에게, 첫 만나는 고객에게 보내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내 얼굴이 있고요, 내 명함이 있고요, 내가 하는 일이 있고, 그 다음에 여러분의 영업 신조가 있고, 개인 영업, 법인 영업 막 리스트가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객에게 도움이 되는 ARS 번호 누르면 걸리는 번호. 명함 누르면 여러분들께 전화가 갑니다. 예. 그러니 얼마나 신뢰도가 높겠습니까? 처음 만났는데 이런 명함을 딱 보내주니까. 그렇죠? 네. 두 번째, 월간 명함이 있습니다. 월간 명함은 똑같습니다. 사진이 있고 명함이 있고, 그 다음에 여러분이 드리는 정보가 있어요. 정보가 6가지가 탑재되어 있고요. 그리고 보험금 청구 서류 안내가 있고요. 그 다음에 ARS 전화번호 누르는 게 있습니다. 이거 매월 한 번씩만 보내주시면 돼요. 아주 차별화된 고객관리죠. 정보 많을 필요도 없습니다. 건강, 재테크, 보험 이 세 가지 카테고리만 들어가 있습니다. 보내면 고객이 와, 고마워, 대단하다, 앞서가네, 전문가다워, 이런 반응이 바로 쏟아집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계약 축하. 계약하신 분들께 축하 명함을 보내요. 그러면 축하하는 이미지가 들어가 있고 여러분의 명함이 있고요. 밑에는 네, 여러분이 완전 판매했다는 사실들이 쭉 있습니다. 그리고 맞습니다. 설문이 있어요. 설문. 그리고 ARS가 있습니다. 설문은 뭐냐? 고객님이 만족하셔서 저에게 소개해 주실 의향이 있습니까? 라는 설문 문항이 들어가 있어요. 고객들에게 이걸 보내주시고 설문에 답해 주세요 라고 하면 고객들이 설문에 답해 주십니다. 자, 어떤 답이 올까요? 1번 매우 그렇다. 즉 소개해 주겠다. 2번 그냥 그렇다. 3번 보통. 4번 안 소개해 주시겠다. 또는 진짜 매우 안 소개하겠다. 자, 고객들은 어디에다 표시를 할까요? 지금 이 언택트 명함 중에 이 계약 축하 명함 가지고 소개받는 분 정말 많이 계시거든요. 놀라운 사실은요, 우리 설계사분들은 이 설문에서 보통 정도로 생각하시더라고요. 즉, 내가 소개시켜 달라고 하면 보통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제일 많다라고 생각하시거든요. 실제로 안 그렇습니다. 설문 받아오면 매우 그렇다가 거의 98% 이상이에요.
다시 말해서 고객은 여러분들에게 계약을 했을 때, 사인했을 때 반드시 여러분을 신뢰하면서 사인하고, 여러분이 정말 잘 되기를 바라면서 사인하고, 여러분이 오랫동안 롱런하면서 자기를 관리해 줄 것을 기대하면서 사인하는 겁니다. 그러니 소개해 주시겠다고 하는 것은 빈말이 아닌 거죠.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평소에 소개해 달라고 할 때 좀 부담을 드렸던 것도 있고 그냥 한두 번 얘기하고 만 것도 있습니다. 소개 잘 받는 방법 뭔지 아시죠? 시도 때도 없이 소개해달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런 자신감을 보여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고객이 저분은 정말 소개해줘야겠다. 왜? 나도 만족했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소개해달라는 얘기를 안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오해를 합니다. 어떤 오해? 아, 자신감이 떨어지나? 내가 저분을 소개시켜주고 싶은데 아, 이 문제가 있으면 어떡하지? 이런 오해를 합니다. 그러니 자신감 있게 소개해 주세요 라고 하면 되는데, 아, 내가 가진 능력, 내가 가진 어떤 여러 가지 경험들을 막 미주알고주알 설명할 수 없어요. 그때 이렇게 계약 축하 명함 보내고 설문을 받은 다음에 이 설문을 들고 전화를 합니다. 고객님, 감사합니다. 감동입니다. 찾아뵙겠습니다. 나중에 제가 다 안내해 드릴 텐데, 이렇게 하면요, 고객이 상담할 분을 소개해 줍니다. 그리고 만약에 소개를 지금 안 해준다 하더라도 여러분이 멘트 하나만 날려주시면 돼요. 아, 소개할 분이 계시면 제 명함을 보내주세요. 제 언택트 명함을 보내주세요. 라고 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카톡으로도 보낼 수 있고요. 문자로도 보낼 수 있고요. 뭐 어떤 분은 블로그나 인스타그램 여기다 넣어서 또 옛날에 상 받은 거 넣어서 고객한테 쫙 보내요. 자랑할 거 많은 분들은 최고의 툴입니다. 간략하게만 소개시켜 드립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언택트 영업 4가지 포인트 중에 카톡 생일, 언택트 명함, 적자 생존, 플랜도시 앱 쓰는 거 4가지 중에 언택트 명함에 대해서 잠깐 소개해 드렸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저한테 문자 보내주세요. 전화 주세요. 그럼 제가 관련해서 쫙 보내드릴게요. 정말 하루에 한 건 이상 하게 해드리겠습니다. 뭐 기법 특별한 거 없어요. 언택트 영업만 하면 됩니다. 네, 검증됐으니까 언제든지 저에게 연락 주십시오. 자, 여러분들의 2022년 연봉 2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